생명보다 소중한 주께 더욱 더욱 가까이 귀한 보혈 닿도록 나를 곁에 곁에 당신께. 편안한 세상에서 나를 곱게 곱게 살피니 믿음길 잃지 않고 나는 절대 절대 영원히 모든 날 모든 시간 보혈 능력 알도록 따스한 사랑으로 나를 가까이 나를 가까이 당신께. 짧은 생명 끝까지 주를 더욱 더욱 사랑해 내 영혼 사랑 속에 더욱 밝은 밝은 하늘로 짧은 생명 끝까지 주를 더욱 더욱 사랑해 내 영혼 사랑 속에 더욱 밝은 밝은 하늘로 모든 날 모든 시간 보혈 능력 알도록 모든 날 모든 시간 보혈 능력 알도록 따스한 사랑으로 따스한 사랑으로 나를 가까이.
나를 가까이 당신께 당신께.
1875년 작곡가 윌리엄 도엔은 페니 크로스비에게 자신이 작곡한 악보를 보내었습니다. 제목은 Every Day and Every Hour, 모든 날 모든 시간입니다. 이 전체 곡의 작사를 부탁했습니다. 페니 크로스비는 모든 날 모든 시간 주님과 가까이 가고 싶다는 고백을 1절, 2절, 3절에서 모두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1절은 주님의 보혈에 가까이, 2절은 주님의 섬세한 인도하심에 더욱 가까이, 3절은 순간처럼 짧은 인생 가운데 가장 가까이 계신 천국의 주님 품까지 가고 싶다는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천국에서 처음으로 눈을 뜨게 될 때 가까이에서 만나게 될 주님을 기다렸던 페니 크로스비의 마음이 잘 담겨있는 찬양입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을 이 말씀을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